행복이라는 것은 주관적인 욕망에 대한 객관적인 성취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행복을 높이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관적인 욕망을 줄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객관적인 성취를 더 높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행복이 높아지는데, 스토아 학파에서 얘기하는 행복에서는 행복을 늘리는 비결은 모든 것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을 줄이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경미의 넓고 얕은 철학 이야기 제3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3편의 주제는 아테네 학당에서 배우는 행복관입니다. 오늘 강연의 주제어인데요. 행복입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고대에서부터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언급하고 있는 단어인데요. 왜 이렇게 지속적으로 행복이라는 것에 집중하고 고민하는지 생각을 해보면 아마 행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만약 10명의 사람이 있다면 10가지의 행복의 정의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양한 행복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의 행복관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아테네 학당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은 모두 58명입니다. 수사학, 철학, 법학, 그리고 예술 분야에서 고대의 성인들을 한자리에 모아놓은 상상화입니다. 라파엘로가 이 그림을 그렸는데요. 인물들에 대한 설명은 어디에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의복이나 손짓, 그리고 자세 등을 통해서 누구인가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현재 약 20명은 누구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들이고요. 그 외의 분들은 여전히 학자들 사이에서 이견이 있는 인물들이기도 합니다. 한 그림에 58명의 인물들을 배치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는 그림은 상당히 안정적인 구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파엘로입니다. 라파엘로가 25살 되던 해에 교황 율리우스 2세의 부름을 받고 바티칸 궁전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라파엘로는 많은 작품들을 남기게 되는데요. 바티칸 궁전 안에는 라파엘로의 4개의 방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아테네 학당은 서명의 방, 벽면에 있는 것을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라파엘로는 많은 작품들을 남기고 있는데요. 그의 그림들은 품격 있고 우아하고 아름답고 화려한 대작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탈리아 로마 바티칸 박물관을 방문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선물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라파엘로는 아테네 학당에서 무엇을 전달하고자 했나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라파엘로가 벽화를 그리던 시기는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중세 철학, 즉 종교 철학으로 단절된 삶에서 벗어나서 고대의 과학과 철학, 그리고 예술, 문화의 부흥을 꿈꾸고자 하는 그의 염원이 이 그림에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파엘로는 왜 고대를 꿈꿨을까요? 인간과 자연의 진리를 탐구하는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중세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것이 종교로 대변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라파엘로는 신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을 소중하게, 그리고 그 자연의 진리를 탐구하고자 하는 그의 염원을 그대로 반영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세에 억눌린 다양한 학문을 복원해 융합하려는 그의 의도가 여기에 담겨져 있고요. 인간은 신이 아니라 스스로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믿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테네 학당에서 만나볼 첫 번째 인물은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이분이 아리스토텔레스인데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잘 아시다시피 플라톤의 가장 아끼는 제자입니다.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기도 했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철학사상 최초로 행복을 주제로 논의한 철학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리스토텔레스인데요. 그가 들고 있는 이 책은 세계 최초의 체계적인 윤리학서입니다. 이것이 바로 니코마코스 윤리학입니다. 니코마코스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들 이름인데요. 그에게 헌정하는 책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니코마코스 윤리학에 나오는 대부분의 내용은 행복과 관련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후반부에 갈수록 행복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행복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말하는 행복은 인간의 행위는 좋음을 목표로 하는데 최상의 좋음은 행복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에우다이모니아, 행복입니다. 이 책에서 표현하고 있는 단어인데요. 좋은 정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에우다이모니아에 도달하는가 살펴보겠는데요. 좋은 습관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기쁨이나 즐거움 또는 쾌락이 한두 번 있다고 해서 완전한 행복에 도달하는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습관은 결국 올바른 성품을 형성하고요. 올바른 성품은 올바른 판단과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올바른 판단과 행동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에우다이모니아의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얘기한 내용이 프락시스와 포이에시스라는 용어인데요. 먼저 포이에시스를 보시면은 제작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를 위한 행위를 강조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미래의 목적을 위해서 현재 무엇인가를 만들어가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락시스는 현재를 위한 행위를 강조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목적 없이 실천, 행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이에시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왼쪽의 벽돌 한두 장을 쌓는다는 것은 포이에시스 관점에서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한 장, 두 장 쌓아서 집을 완성했을 때는 이 포이에시스의 의미가 제대로 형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포이에시스라는 것은 미래에 완성된 또는 성공을 위해서 현재의 어려움이나 고통은 충분히 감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그림은 도미노인데요. 하나하나 도미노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도미노들이 이런 집합을 구성하고 이것이 작동을 했을 때는 상당히 의미 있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아리스토텔레스는 포이에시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다음은 프락시스입니다. 제가 2주 전에 동네에 있는 커피숍을 갔습니다. 그때 거기에서 라이브 공연을 하는 분들을 봤습니다. 중간에 자신들을 소개할 때 직장인인데 이렇게 동호회를 하면서 늘 저녁 때 그곳에서 노래를 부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자신들은 일을 하는 것보다가도 이곳에서 노래를 부를 때 가장 행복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프락시스는 아마 이분들이 얘기한 것과 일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소풍을 간 가족들의 모습인데요. 이 또한 그 행위 자체에서 행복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저희 아이들의 <laughs> 사진인데요. 작년 가을에 등산을 가서 제가 아이들을 앞세우고 뒤에서 따라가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한 1시간 정도 등산을 하면서 뒤에서 얼굴은 보지 않았지만은 쉼없이 얘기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프락시스는 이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행복관을 정리하면서 저는 행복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디오게네스입니다. 이분이 디오게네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편안한 자세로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철학 역사에서 기이하고 개성이 넘치는 철학자로 유명합니다. 자유롭게 살며 행복한 일생을 꿈꾼 철학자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디오게네스는 보셨듯이 상당히 자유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글로 된 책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의 일화를 통해서 그의 철학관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의 왼쪽에 계시는 분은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한참 젊은 알렉산더가 영토를 넓혀 나가던 시기인데 디오게네스의 명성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자 그를 찾아갑니다. 디오게네스는 늘 그렇듯이 나무통 안에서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알렉산더가 존경하는 디오게네스님, 필요한 것이 있으시다면 무엇이든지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디오게네스는 한 가지 있습니다. 당신이 내 햇빛을 가리고 있으니 비켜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따뜻한 햇볕을 즐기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알렉산더 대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씁쓸히 돌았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부하들에게 만약 내가 알렉산더가 아닐 수 있다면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구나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알렉산더와 디오게네스의 모습에서 삶의 기준점을 나의 내면 또는 타인의 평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사회 비교라고 하는데요. 불행한 사람과 행복한 사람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불행한 사람은 절대적 결과물보다 상대방의 비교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행복한 사람은 상대적 비교보다 자신의 성취에 훨씬 더 관심이 크다는 것입니다. 제가 학생들과 수업을 하는데 학기가 되면은 늘 한 번씩 있는 과정이 있습니다. 성적 이의 신청인데요. 이의 신청을 하는 친구를 보면 온전히 자신의 성적에 대해서 얘기하기보다는 자신의 친한 친구 또는 다른 친구들과 비교를 해서 자신의 성적의 불만을 얘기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땐 분명히 그 친구의 결과는 괜찮은데 이처럼 비교를 통해서 자신이 만족하지 못하는 것을 표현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결국 사회 비교라는 것은 이처럼 행복의 걸림돌로 작용하는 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디오게네스의 행복관입니다. 배가 고픈 건 살 수 있지만 배가 아프면 살 수 없다가 아니고요. 내 행복의 주도권은 나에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철학자는 제논입니다. 이분이 제논인데요. 흰 수염을 길게 기르고 초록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이태리 남부 엘레아 출신 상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이동하던 중 풍랑으로 인해서 아테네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철학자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논은 스토아 학파의 창시자입니다. 그래서 철학 역사에서 상당히 중요한 인물로 많이 언급되고 있는데요. 이 스토아 학파는 로마 철학을 대표하는 학파이기도 합니다. 스토아 학파가 강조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에게는 금욕과 절제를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측면에서는 국가, 인류에 대한 도덕적인 의무를 강조를 했습니다. 이는 천년이 넘는 로마 제국의 정신적 기둥 역할을 하는 사상으로 지대한 공헌을 하였습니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찾는 건 어렵지 않다. 단지 우리의 판단력이 흔들리기 때문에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보다는 불행에 빠지기 쉽다라고 제논이 얘기를 했습니다. 파토스라는 개념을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파토스의 의미는 일시적인 격정 또는 감정을 의미합니다. 파토스의 작용 과정입니다. 인간은 파토스, 감정에 쉽게 동요되기 때문에 판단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을 찾지 못하고 결국 상실감을 느끼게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토스를 극복하는 하나의 방안으로 아페테이아를 얘기하는데요. 아페테이아는 부정을 나타내는 접두어와 격금을 의미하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슬픔, 불안, 고통, 공포, 질투 등을 겪지 않는 평온한 마음의 상태를 아파테이아라고 합니다. 이성적인 절제를 통해서 혼란을 떨쳐버리는 이 아파테이아에 이르면 진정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행복에 대해서 정리를 한 슬라이드인데요. 행복이라는 것은 주관적인 욕망에 대한 객관적인 성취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행복을 높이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관적인 욕망을 줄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객관적인 성취를 더 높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행복이 높아지는데, 스토아 학파에서 얘기하는 행복에서는 행복을 누리는 비결은 모든 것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욕망을 줄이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논의 행복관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행복은 미니멀 라이프이다 라고 제가 정의를 내려봤는데요. 미니멀 라이프, 최근 몇 년 사이에 상당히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 삶의 방식입니다. 일이든 물건이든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고 그로 인해서 여유로움을 찾고자 하는 삶의 방식인데요. 제논의 행복관을 저는 미니멀 라이프에 비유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아테네 학당에서 배우는 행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디오게네스, 그리고 제논 세 분의 철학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분들의 행복관을 보면서 저는 저의 행복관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행복, 생각하기 나름이다 인데요. 1995년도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를 연구한 보고서가 있습니다. 시상식 때 연단에 오른 선수들의 표정을 분석한 연구인데요. 각각의 사진에서 행복해 보이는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계시는 이분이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저기 표정이 조금 어두운 분이 은메달리스트고요. 그리고 동메달리스트입니다. 다음 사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금메달, 그리고 은메달, 동메달리스트들을 이렇게 표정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은메달리스트는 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었을까? 조금만 더 열심히 했다면 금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는데, 이런 아쉬움이 남아있는 마음일 것이고요. 동메달리스트는 메달을 하마터면 못할 뻔했는데 정말 다행이다 라는 안도감을 표현하고 있는 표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행복은 객관적인 상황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분은 파스칼인데요. 파스칼은 현재의 소소한 기쁨을 소홀히 하는 자는 절대 행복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행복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라는 것과 이 파스칼이 소소한 행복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비슷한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강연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에 있다. 큰 행복을 꿈꾸시기보단 살면서 소소한 작은 것들의 행복을 느끼시는 삶을 꾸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